정우영 파울이고요. 왜냐하면 뭐 제가 볼 때는 홀릭이 이제 한 여기 뭐 한 6대4 이상 봤던 경기거든요. 근데 이 부진한 경기의 핵심에는 자 여기 저기 김동완 선수 배진 비춰주세요. 그리고 최유림 선수의 후덕한 턱살이랑 이 두 선수의 진짜 뱃살이 네. 이 경기를 여기까지 몰고 오네요. 야 교체 누구야? 야 진행해. 아 무슨 저거 된 게 아까 이제 저거 했다고 똑같은 상황도 없고요. 선수가 나가고 있는데 다른 선수가 지금 계속 항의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이해가 안 가요.
김동완!
그러니까 이게 경기에 힘을 써야 되는데 구강신공이라고 저희가 얘기하는데 저거 이게 이제 심판이나 운영석에 대한 이제 불신이 한번 쌓이면 힘든 얘기인데 저 운영위원 한번 때려야겠어요. 네, 이 불신이 한번 쌓였어. 안 들어갔고요?
리바운드.
근데 지금도 아쉬운 게 뭐냐면 윤정무 선수가 그냥 페인트 존 밖에서 서 있었거든요. 이게 무슨 저기 날아가는 저기 뭐 새를 구경한 것도 아니고 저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리바운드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경기에서 끝나고 나서 한번 홀릭을 분석해야 돼요. 왜 리바운드가 밀렸는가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분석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. 네. 자, 최유림 선수, 아 옛날에 진짜 득점 기계 모습 있었는데 오늘은 동네 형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동네 바보형. DBH라고. 네.
자, 집중하고.
저 선수 농구 잘했거든요. 득점 되게 좋았던 선수인데 어떻게 하다 저렇게 됐나요? 네. 장가간 것도 아닌데. 자, 마르션.
19번, 19번. 그렇지. 상이라 붙어있어, 붙어있어.
지금도 보세요. 그냥 저도 파울이라고 불렀어도 무방했어요. 아, 김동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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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고요. 주면 안 되죠. 여기서 참아야 됩니다. 이제는 이거 공격하면 안 되죠. 이 선수 뭔가요, 이거? 득점을 해줬는데요. 이거 트래블링 불렀어도 약간 위험했어요. 그러니까 굳이 공격 안 해도 되거든요. 여기서는 참기 싸움인데 홀릭이 이런 점이 아쉬운 거예요. 여기서 굳이 득점 안 하려고 해도 되거든요. 상대가 급합니다. 팀 파울 잘 빼야 되는데 나 이거 턴오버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던 거예요. 정우영? 아닌가? 정우 아니고? 야! 넣어줍니다. 마르션 7번 박진영. 아, JYP인가요?
4분에 4분에.
아, 갑자기 트와이스 보고 싶네요.
네. 파울입니다. 자, 최유림 아까 자유투 두 개 다 넣었는데. 아, 갑자기 야, 좀 전에 박진영 선수. 자, 여기 자, 트와이스의 저기 그 노래 뭐죠? Cheer Up 한번 해보실까요?
네?
Cheer Up.
싫어요? 네.
네, 안 되나 봐요.
네.
네, 아까 지나가고요. 최유림 아까 자유투 두 개 다 넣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 너무 씹히느라고 정신이 없는데.
아.
네, 오늘 제가 봐도 막 쐈어요. 또 막 쏘냅니다. 이 선수 살 빼줘야 돼요. 지금 팀의 에이스급 존재인데 오늘은 거의 이 선수가 왜 풀타임 뛰는지 모를 정도로 좀 아쉬운 활약을 했습니다.
가드는 아들부터 체크해.
아, 마르션 잘해줬는데 마지막 턴오버들이 자꾸 누적이 됩니다.
턴오버죠. 4쿼터 때 무너지고.
당연히 다 내려가지 마. 다 볼 받을 준비해. 반대로 쭉 내려가. 반대로.
야, 최유림 선수 경기는 부진한데 여기 저거 자유투 때문에 스탯이 많이 올라가는데요.
스트레스
스탯으로 보면 누가 보면 잘한 줄 알겠어요.
네.
오늘 뭐 경기는 홀릭이 만약에 여기 이긴다면 뭐 최낙의 선수가 될 것 같고요.
네.
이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. 자, 마르션 위험해졌어요. 자, 34대 26입니다. 34대 26이고요. 자, 34대 26. 네. 거의 홀릭이 이겼다고 보는 상태인데요. 마르션 작전타임입니다. 마르션으로서는 오늘 아쉬웠던 건 수비는 잘했거든요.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도 좋았는데
4쿼터에서.
실질적 메이드가 안 됐다는 게 이제 가장 아쉬운 점이에요. 에이스가 없었다. 이게 아쉽고요. 양쪽 다 에이스가 이상했어요. 근데 이제 마르션은 확실한 에이스 좀 두 부분 좀 아쉬워. 전 경기 잘했던 선수 누구더라? 그 선수가 오늘 득점이 안 됐던 것 같고요. 반대로 홀릭은 확실한 주무기였던 백코트 선수들이 이보다 부진할 수는 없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부진했어요. 본인 팀이 씹히니까 어때요? 카타르시스 느끼죠? 내가 뛰면 이것도 잘할 텐데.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왜 웃죠? 이렇게 약간 아니다는 듯한 웃음이 아니라 내가 안 뛰어서 이렇다라고 하니까 해맑게 웃으면서 알고 계셨군요 하는 듯한 얼굴 표시였는데.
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
자, 35초 한 번씩. 자, 집중하고.
정우영, 아, 매주 좋습니다.
어우.
야, 최유림 선수.
네, 확실히
네.
자유투 많이.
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이 선수들 최유림, 김동환 이 두 선수는 제가 볼 때는 차 뒤에 이렇게 끈을 묶어요.
아,
그 다음에 저 두 선수 배에 묶습니다. 그리고 차를 서서히 출발하는 거야.
수비할 때, 상일아, 수비할 때.
일단 놓고 천천히 가는 거야. 그렇게 한 일주일 하고 나면 농구 많이 늡니다.
아,
가르쳐주고 싶네요. 옛날에 이제 여기 대학 모 감독님이 경기 지면 버스 뒤 이제 그러니까 그 경기장에서 그 학교까지 그 기숙사까지 뛰어갔다라고.
아,
최모 감독님이라 K대 최모 감독님이라고.
아, 네. 아, 예.
네. 이제 최근에 은퇴하셨는데, 네.
네, 맞죠.
이 선수들 두 선수 뛰게 하고 싶네요. 아, 또 넣어줍니다.
정상적으로 해, 정상적으로. 저기 보고 사이드 한 명. 도는 거 봐, 도는 거.
사실 승부는 낫다고 보고요.
붙어, 붙어, 상일아, 붙어야 돼.
이게 만약에 엎어졌다. 홀릭을 오늘 다 머리 박고 죽어야 돼요.
그러면 난리
야!
붙으라고.
머리 박고 죽으라는 듯한 약간 느낌 있어요.
난리 나는 거죠.
야, 이거 누가 보면, 야, 근데 자유투 이렇게 잘 넣어주기 쉽지 않은데 꼬박꼬박 잘 넣어주고 있어요. 최예린 선수가 이제 보통 이런 경우 있잖아요. 잘하던 총각 선수가 잘 못할 때 1번 실현당했다. 물어보겠어요. 실현당했나요? 야. 최예린 실현당했어? 아, 실현도 안 당했는데 왜 저럴까요? 결혼을 앞뒀나? 결혼을 앞뒀어? 결혼을 앞둔 것도 아니에요. 뭘까요? 여기 회사에서 구조조정 있나?
아, 뭐, 이렇게,
그것도 아닌 것 같죠? 그럼 뭘까요? 최예린 선수가 1대1이 되게 좋았던 선수거든요.
네, 오늘은
자유투에는 뭐.
다시, 다시, 다시 19번 checking해, checking해.
정우영! 야, 들어간 줄 알았어요.
큰일 날 뻔했죠.
하나 다시 주고.
네, 이제는 끝난 거예요. 더 이상은 뭐 할 의미 없을 것 같고요. 야, 진짜 마르션 좀 아쉬웠던 건 득점을 아까 4쿼터 막판 추격하는 득점 이렇게 줬으면. 야, 주영아! 저거 잘 붙여! 애가 뭐 정신 놨다 저기. 자, 최유림 선수 오늘 뭐 4쿼터 내내 잘 쏘고 있는 것 같아요. 야, 스탯으로 보면 누가 보면 MVP인데 경기 내용은 전혀 아니었다는 게, 네, 이 스탯과 이거의 차이점입니다. 근데 자유투는 진짜
아,
자, 경기 이대로 끝날 것 같죠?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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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끝납니다. 자, 39대 31로 여기 홀릭이 승리했고요. 성함이
강문호
네, 강문 선수가 수고해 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